등골이 서늘한 무당 귀신 썰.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이제 읽어드릴게요. 노가다 하루 뛰고 완전 퍼져서 아침에 간신히 집에 들어왔거든. 몸살 기운 맥스 찍고 급한 대로 편의점 가서 몸살약 사 먹고 볶음밥이랑 탕수육 시켜서 대충 먹고 푹 잤다. 겁나 붙겠네. <laughs> 잠을 자고 있는데 방울 소리가 들리더라. 어, 무당돼야 된다 이거. 처음엔 가위인 줄 알고 눈 감고 있었거든. 근데 가위 눌린 게 아니고 진짜 잠에서 깬 거야. 오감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가위 눌린 게 아니라 진짜 잠에서 깬 거야. 얼마나 놀랬으면 두 번이나 이걸 얘기를 했겠어요, 그죠?
그쵸.
눈을 살짝 떴는데 창문 쪽에 어떤 사람이 서 있는 거야. 너무 놀라가지고 일어나서 불 켜려고 하니까 실루엣이 확 사라지더라고. 더 무서운 건 내 방 창문 쪽 라인은 담으로 사방이 꽉 막혀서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 하, 자야 하는데 잠은 못 자겠다. 개무서움. 나도 무서울 것 같아요.
예.
무당들이 흔드는 거 그런 소리 같았음. 귀신 같은 거 전혀 안 믿고 무종교임. 근데 막상 괴랄한 일을 방금 겪으니까 손이 덜덜덜 떨린다. 육회 키고, 육회가 뭐지?
어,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유괴. 유괴 키고 계속 창문 보면서 글 쓰는 중. 오늘 잠은 다 잔 듯. 뭐 백수라서 월요일 출근 따윈 없지만 무섭다. 밤 꼴딱 새야죠, 불 켜고. 잠은 못 잘 것 같고 아침 될 때까지 롤 하나 하려고 함. 왜 하필 혼자 살 때 이런 일이 생긴 건지 개 같네 정말. 어... 어제 자다가 방울 소리 듣고, 이거 이거 이제 또 그런 건가 봐. 어제 자다가 방울 소리 듣고 이상한 실루엣 보고 아침까지 잠을 못 잤거든. 근데 오늘 저녁 윗집 여자 귀신? 인지는 모르겠는데 무튼 이상한 거 보고 비명 지르고 난리남. 귀신이 옮겨다니네요. 윗집 아랫집.
어, 어.
경찰도 왔고 부모님들도 방금 오셨음. 내가 어제 경험한 거랑 똑같음. 난 실루엣만 보였는데 윗집 아가씨는 완전 인사불성돼서 넋나간 상황인 거임. 여잔가? 여자들이 원래 좀 여자들 더 해코지를 많이 하거든요.
아, 귀신이요?
예, 여자 귀신들이.
어.
자고 있는데 방울 소리 들려서 일어났다고 함. 가위인 줄 알고 그러려니 하고 다시 자려고 하는데 창문에서 사람 같은 형태 보이더니 신주단지 갖고 와, 신주단지 갖고 와 라고 말했다나. 아, 누가 버렸나 보다.
아, 그 전주인이라든지.
그렇죠. 이 집에 살았던, 이 집에서 이렇게 모셨던 사람이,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모르는 게 우리가 이제 신주 단지라고 하잖아요.
어, 어, 예,
이거 쌀 이렇게 해가지고 꽃갈 씌우는 저희도 뒤에 있지만 이거를 모실 때는 쉽게 모실 수가 있어요.
예. 어, 예,
그냥 할머니 단지에 앉으세요 하고 이렇게 꽃갈 씌우고 모시는데, 이걸 우리가 회향이라고 하는데 이 단지를 내가 이제 그만 모시련다, 뭐 쌀벌레도 나고 나 내가 무당도 아닌데 이걸 왜 모시하고 그냥 버려버린 분도 있거든요.
예. 아,
그냥 이렇게 전봇대에 버리고. 그러면은 풍파가 정말 많이 와요. 이거 무서운 짓이거든요. 그냥 버리면 안 돼요, 단지는. 여기 집터가 안 좋은가 봐. 무서워서 못 있겠다. 당분간 부모님네 집에 가야 하나. 씨발. <laughs> 어, 나 같아도 욕 나와요.
<laughs> 네, 네,
어제 내가 겪은 것도 무섭지만 방금 윗집 여자 사람 겪은 건 정말 총공갱 그 자체임. 집터가 잘못되었는지 뭐가 잘못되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짐 싸서 부모님네 가서 자야 될 듯. 도저히 무서워서 못 있겠다. 이제 뭔 개 같은 경우냐고. 무조공인 인간도 예수님을 찾게 되는 마법 같은 상황임. 우리가 사람이 무서우면 종교 상관없이 하느님, 부처님, 뭐 신령님 다 찾잖아요, 조상님.
그렇죠.
무서울 땐 기도하는 게 좋긴 해요. <laughs> 그게 좀 덜어져.
<laughs> 아, 확실히 도움이 되네.
아, 되죠.
어, 어,
매달릴 곳이 있다는 거는 위안이 되고 조금 안정이 돼요.
네, 어, 어, 네,
진정시키는 데 좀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사람이란 게 감이란 게 있는데 뭔가 여기서 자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급한 대로 지갑이랑 폰이랑 추리닝, 속옷 몇 개 챙겨서 이제 나갈 준비 중. 근데 진짜 여태까지 살면서 귀신 같은 거 전혀 무섭지도 않고 생각도 안 했는데 막상 이상한 일 겪으니까 진정이 안 된다. 이 귀신을 보지 않은 사람들은 귀신을 봤다 가면 저거 정신병자다, 아니면 뭐 이렇게 심신이 허약해서 내 몸이 좀 허약해서 기가 약해서 그렇다 하는데, 귀신은요 있던 자리에 계속 머물게 되고, 그리고 귀신을 보고 나면 정말 이렇게 왜 그냥 이렇게 쓱 이렇게 헛것이 계속 자꾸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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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는데도 순간 놀랬던 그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요.
네, 네, 음.
어, 마저 읽어드릴게요. 막상 이상한 일 겪으니까 진정이 안 된다. 온몸에 소름이 확 돋고 머리는 쭈뼛쭈뼛 쏘고, 하, 일단 빤스런 하긴 하는데, 어, 아, 그래요?
아니, 도, 도망갔다는 뜻입니다. 예. 반스 입고, 에, 속옷만 입고 도망갔다.
이게,
<laughs> 그런 뜻?
아, 아, 빤스런.
예, 예,
어, 잘하셨네. 그 사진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골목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
예, 예.
와,
왜 부모님네로 이제 피신 중이라고.
에, 이게 지금 짐 싸서 부모님대로 피신 중. 존나 무서워서 일단 나왔는데 부모님한테 뭐라 그러지? 집에 귀신이 있는 것 같다고 하면 처음 맞을 것 같고 미쳤다 하지.
음,
근데 진짜 집에 있으면 뭔가 될 것 같아. 확실히 또라이 된다는 얘기죠.
음, 어,
자꾸 귀신이 혼자만 보이니까.
예,
윗집 아가씨는 부모님 차 타고 가서 나도 일단 같은 라인이라 너무 불안해서 튀는 중. 시발 계속 시발 나오죠. 이렇게라도 진정을 시켜야지.
예,
어제 방울 소리 듣고 실루엣 보고 아침까지 잠 못 잤거든. 오늘도 자고 있는데 방울 소리는 안 들림. 이건 엄마 집에 가서 주무시는 건가?
음,
근데 갑자기 음산해지면서 몸에 소름이 돋는데 그때 윗집서 비명 지르더라.
하, 오감이란 게 가짜는 아닌가 봐. 찾아보니까 도깨비터 이런 곳은 수맥도 흐르고 이상한 일이 많다더라. 내가 이사 온 집도 도깨비 집인가? 히땡. 도깨비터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자세히 해드리면요, 도깨비터라는 거는 어떤 터냐면 확 불려주고 확 뺏어가 버리는 그런 터를 도깨비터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도깨비터에 장사를 하게 되면은 갑자기 막 겁나 이렇게 잘 되는 그 식당들이나 뭐 이렇게 가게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게 도깨비터가 그런 현상이 많고, 잘 된다고 해서 계속 잘 되는 게 아니라 그 터의 주인이 바뀌면 그 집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왜냐?
음,
이 주인하고 이 터가 안 맞기 때문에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터가 안 맞아서 그러는 거고, 도깨비터라는 거는 이 재물하고 상관이 있는 거지 귀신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어느 유괴가 기뜸해줬는데 방울소리는 사망 플래그라더라. 그쪽 지식이 많은 것 같은데 무당 귀신 같은 거라는데, 근데 왜 하필 나랑 윗집 여자 사람을 엿먹이는 거지? 계속 욕은 나와요. 이 방울소리라는 게 일반적으로 신명, 신기가 있을 때 들려요.
아, 아,
그러니까 우리도, 저도 제자 되기 전에 그 왜 우리가 신명나게 놀아보자 이런 표현을 쓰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무당들이 이 북, 징, 장구, 피리 막 이런 소리 들으면은 막 흥이 올라가지고 높이가 막 달라지고 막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신을 갚는 거고 조상을 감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을 하는 거지만, 이 방울 소리는 말 그대로 신명, 신기가 좀 많을 때 들리는 소리예요.
음, 음,
그거는 사망, 죽는 거하고는 상관은 없어요.
음,
자, 마저 읽어드릴게요. 새벽 늦은 시간이라 잔소리 오지게 들을 것 같았는데 어머니가 안 주무시고 계시더라. 어머니가 뭔 일 있냐고 해서 그냥 윗집 도둑이 들어서 불안해서 집에 왔다고 했는데 어머니가 꿈 얘기를 하심. 내가 어제 이상한 거 봤는데 전날 꿈에서 오색 저고리 입은 여자가 내 문 앞에 서서 희죽희죽 웃고 있었다고.
와,
아까 이 왜 귀신이라는 게 제가 왜 실루엣만 봤을 때 여자라고 그냥 바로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여자는 여자한테 해코지 한다고, 여자 귀신이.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은 이 엄마가 꿈에서 보신 것도 여자, 그리고 오색 저고리는 할아버지, 그러니까 할머니, 아줌마 이런 조상들은 안 입어요.
어,
오색 색동 저고리는 아이들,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유소년기, 그러니까 청소년, 요럴 때까지 우리가 색동을 이렇게 보거든요.
아, 예, 어, 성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십 대 뭐 후반 그 이상이 아니란 얘기라 이십 대 초반 밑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어, 아, 아,
이 귀신은, 여자 귀신은.
어, 좀 소름 돋는다.
음, 그리고 꿈이 너무 지랄 맞아서 전화하려다가 말았다는 거. 당분간 부모님네서 존나 버텨야겠다.
예,
하, 백 년 있어도 귀신이 가야지 그 집이 평안해지죠. 일. 일요일 아침 노가다 끝내고 간신히 기어나와 처잠. 이. 그날 저녁 반응 소리 듣고 실루엣 보고 존나 놀람. <laughs> 요약해드리는 거예요, 이거. 이분이 어, 하신 거를 본인이 요약하셔갖고.
네,
삼. 오늘 윗집 여자 같은 체험. 사운드까지 듣고 넋나가고 난리남. 경찰 오고 부모님 출동. 사. 왠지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서 대충 짐 챙겨서 부모님네로 피신. 요건 잘했다고.
네,
어머니가 안 주무시고 계심. 근데 꿈 얘기를 해주셨는데 무당 귀신 맞는 것 같음. 어, 무당 귀신이라기보다는 이거는 어, 장난치려고 오는 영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청춘 영가로 보시면 되거든요.
어,
아, 근데 어, 우리가 왜, 왜 못 다 먹고 못 다 쓰고 젊어가진 청춘 영가라는 게 있어요. 경에도.
네,
이게 젊은 나이에 가면은 한이 많다는 게 말 그대로 해본 게 없잖아.
네. 그쵸.
내가 못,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그리고 남녀라 관계에 있어서도 애정도 못 해봤고, 애정 생각이나 뭐 이런 것들 못 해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만큼 못 많은 귀신들은 좀 이렇게 왜 직성바람이 있고 귀문관살이 열린 사람들한테 가서 장난을 되게 잘 친다고.
어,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자꾸 반복이 되면, 이런 현상이 반복이 되면 시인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네.
어? 얘 나 안 해? 어? 얘 내가 하라는 대로 잘하네? 어? 얘 나랑 코드가 잘 맞네? 그래서 글로 눌러 앉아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빙의가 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자꾸 같은 반복되는 게 무서워야 되는 거야. 세 번 이상 반복되면은 안 좋아요.
네, 네, 네,
그런 현상들이. 그러니까 이분은 집을 이사 가는 게 좋죠.
네,
왜냐면 귀신은 있던 자리에 계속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분이 이사를 가는 게 좋고, 그 터에 다른 사람이 온다고 해서 똑같은 현상을 겪냐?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왜? 무딘 사람들이 있어.
네,
왜? 상문 뭐 저기 장례식장 갔다 와도 어떤 사람은 상문부정을 타잖아요.
네.
어떤 사람은 안 타.
음, 음,
직성바람의 차이예요. 얼마큼 귀문관살, 조상이 막내고 귀신이 왔다 갔다 할 수, 이 문이 얼마큼 열려있냐의 차이에 따라서 타고 안 타고가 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집에 무딘 사람이 들어가면 이분은 그냥 잘 자.
음.
보이는 것도 들리는 것도 없이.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글을 올리신 이분은 집을 이사하시는 게 좋아요. 윗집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그, 어, 이 당사자분이랑 그 윗집에 사신 여, 여자분은 그 일단 터도 안 좋은데 어, 어느 정도 좀 신기가 좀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직성바람이 있다고. 직성이라는 게 감, 촉, 이게 좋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려준, 그러니까 꿈자리도 보면은 그 미리 이렇게 알려주는 자리가 많거든요. 이거니까 조심해. 이거는 좋아. 그래서 이걸 잡고 가.
음,
이렇게 미리 알려주는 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촉, 감이 좋으신 분들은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 아, 내가 직성바람이 있구나. 내가 이 문이 많이 열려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혼자 밤에 바다에 가지 말아라.
음, 음,
혼자 밤에 산에 가지 말아라. 왜냐하면 타서 오니까.
그렇죠.
어, 이런 것들을 잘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게 혼자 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근데 일반인들은 괜찮은 분도 많아.
음,
어, 그러니까 타시는 분들이 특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라.
음,
이사 가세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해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주말까지 부모님네서 존나 존버 존나 버틴다.
음,
주말까지 부모님네서 버틸 생각이고, 손발이 덜덜 떨리고 온몸에 소름 돋고 머리가 쭈뼛쭈뼛 섬. 또 욕이지. 근데 이분한테 제가 비방을 하나 알려드리면요, 이분뿐만이 아니고 어, 왜 우리가 잠을 잘 때 자꾸 내가 무언가에 눌리는 것 같고 자꾸 뭔가 옆에 있는 것 같고 잠이 왜 자주 깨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후추 가루가 있어요. 후추 가루를 티스푼 정도 요만큼 랩으로 꽁꽁 싸가지고 베개 속에 넣고 주무세요.
음,
랩에 싼 다음에. 그러면은 잠자리가 좀 많이 편해져요. 그리고 가위에 많이 눌린다. 이거는 내가 머리 눕는 방향이 뭐 이렇게 안 맞아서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침대를 바꾸기 전에 머리가 여기 있었으면 거꾸로 다리를 이쪽에 두고 한번 주무셔 보세요. 그래서 내가 편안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머리장을 옮기시면 돼요.
음,
그게 되게 좋은 팁이더라고요. 해보니까.
음, 음.
음, 그거 참고하시고 다들 편안한 잠자리, 활기찬 아침 <laughs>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